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저는 오늘 도심 속 공원에 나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스타리아 차량에 있어요. 근데 뭔가 이렇게 막 금빛도 나고 좀 좋아 보이죠? 이 차량은 스타리아 캠핑카입니다. 정확한 이름은 스타리아 캠퍼 4인데요. 캠퍼는 총 두 가지 종류로 캠퍼 4와 캠퍼 11이 있습니다. 뒤에 숫자는 사람이에요. 사람이 이 안에서 몇 명이 즐길 수 있냐, 즉 캠퍼 4는 4명에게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한 번씩 가족 또는 좋아하는 사람들과 아니면 부모님을 모시고 여행을 가려고 할 때 고민이 돼요. 바리바리 다 들고 가야 돼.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짠! 캠퍼4 안에는 침대를 포함해서요, 밑에는 이렇게 두 명이 편하게 쉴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위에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릴게요. 루프탑 공간까지 제공되는, 생각만 해도 근사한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이 안에는 밑에 두 명, 위에 뭔가 숨어야 되는 사람들 두 명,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이거부터 볼까요? 자, 그럼 캠퍼4의 비밀 공간을 공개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둥. 바로 이쪽입니다. 루프가 아니에요. 여러분, 썬루프가 있는 그게 아니라 쭉 열면 무슨 다락방 같은 게 나와. 이 다락방을 어떻게 조작할까요? 땀 흘리면 안 되잖아요. 우리 가오 떨어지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팝업 컨트롤 메뉴가 있고요. 여러 가지 설정 메뉴, 히터 메뉴들이 있는데 텐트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3초 길게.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조금씩 한 1분 정도 작동이 된다고 해요. 그 이유는 안전을 위해서 천천히 작동되게 구현이 되었다고 합니다. 뭔가 지금 다락방이 열리고 있어요. 열려라, 열려라, 열려라. 자, 지금 위에는 루프탑 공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소리가 난다는 이유는 계속 작동을 하는 거예요. 완성이 되면 거의 된 것 같아요. 아, 꺼졌네요. 한번 볼까요? 컨트롤을 보면 원래 상태로 돌아갔죠. 그럼 이번에는 밖에서도 한번 볼게요. 작동을 하게 되면 1분 정도 소요 시간이 걸리고요. 작동이 완료되면 부조가 멈추면서 완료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거의 작동이 된 것 같아요. 앞에 필러 부분이 펴지고요. 그리고 기둥들이 모두 완성이 되겠죠? 궁금해, 궁금해. 이 공간에 어떤 게 있을까? 우리 한번 올라가 볼까요? 진짜 이거는 한번 올라가 보고 싶었어. 올라갈 때 어딜 밟아야 될지. 밟고요. 밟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짜잔, 짠, 짠. 어우, 올라왔어. 나만의 아방궁이 생겼네요. 앉아서 생활하기는 분명히 불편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이게 있지. 짜잔, 짠, 짠. 우와. 자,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발보다는 얼굴 보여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자, 누웠습니다. 자, 제가 누운 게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요렇게 누워볼까요, 여러분? 자, 이게 지금 대각선으로 누웠고, 요렇게 누워도 공간은 남아요. 여기 베개가 올라가야 될 것 같고요. 두 명이 자기에는 보통 제가 사실 캠핑을 지금 12년째 했거든요. 두 명이 자는데 한 사람에 60cm 공간을 줘요. 그래서 여기가 두 명이 자는 데는 뭐 적당한 공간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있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은 생각보다 튼튼하게 만들었다. 어떻게 하냐고요? 자, 밑에는 푹신한 매트가 깔려 있고요. 당연히 이 밑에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보입니까? 이렇게 나무로 줘서 이거는 카라반이나 대형 카라반도 요 구조로 돼 있어요. 요 구조로 돼 있어서 당연히 꺼지지 않고 안락한 또 취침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 이 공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에도 열 수가 있어. 앞에도 열어볼까? 우와, 우와, 여러분 어디로? 우와, 여러분 지금 앞에 내가 열었어요. 열었더니 이 공간이 나와. 지금 이게 2층 침실에서 본 거예요. 루프 공간에서 앞에 전면, 측면 양쪽에 이렇게 모기장 메쉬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원한 데서 뭐 좋아하시는 걸 즐기시면 될 것 같거든요. 뭐 맥주를 마셔도 될 것 같고요. 공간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오면 자동차를 평소에 위에서 보기가 힘든데, 여기 뭔가 참 근사한 공간이군요. 앞에 1열 쪽이 보이고요. 트레이와 함께 운전석이 보입니다. 정말 큰 공간인데요. 한번 제가 누워볼게요. 어느 정도 공간이 나올까요? 측정은 뭐 따로 세부 자료가 있다면 알려드리면 될 것 같은데, 제 키는 176인데요. 다리를 끝까지 해서 누웠을 때 머리 공간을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쿠션을 넣을 수 있는데 쿠션이 없는 상태에서도 다리 밑에 한 이 정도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공간적으로는 부족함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모처럼 놀러 왔는데 막 땀 흘리고 이러면 나중에 결국 싸워요. 어떻게 작동하면 2열을 침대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자, 눌러볼게요. 이렇게 의자로 사용하다가 하나, 하나, 짜잔! 누르고 그동안 음료수 드시고 또 맛있는 대화하시고 있으면 침대가 완성됩니다. 이 밑에가 올라와. 이야, 이거 중요한데. 보통 시트의 경우는 이렇게 펼쳐졌을 때 의자가 중앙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지금 혹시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만 보세요. 지금 들어가시는 거 보이시나요? 시트가 완성이 되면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이 중앙 부분이 내려가요. 내려가서 의자답게 변신하게 되는데요. 볼게요. 이 상태에서, 지금 이 기본 상태에서 이 부분이 지금 살짝 내려가 있어요. 이 부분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피게 되면 중앙이 내려간 상태면은 약간 굴곡이 지겠죠? 짜잔! 지금 올라오시는 거 보이나요? 이거. 지금 시트 기준으로 한 3cm가 올라옵니다. 이 시트가 지금 빨간색 부분이 완전히 갈아져 있었는데 옆에서 보시면 이만큼이 올라왔어요. 요것만 다시 한번 볼게요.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만 보세요. 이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올라오죠? 아, 이거 잘 해놨네. 저게 아니면 허리가 아파서 잠을 못 자요. 시트 기능도 이렇게 전동으로 됩니다. 그럼 이런 기능들의 핵심이 컨트롤 타워는 어디 있을까요? 컨트롤 타워는 여기 있습니다. 자동차의 심장은 여기 있어요. 엔진이 아니고 이 자동차 전체를 컨트롤할 수 있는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인데요. 등을 전체를 한 번에 켤 수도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 등이 어디가 켜지는지 보여요. 팝업 등 위에 루프 쪽에 있죠. 실내등 지금 보이시나? 실내등이 요쪽인데요. 요쪽이, 요쪽 보세요. 요쪽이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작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리어등 뒤쪽에 있고요. 이 공간에 있는 모든 등들은 이 기능을 통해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수, 생활하는 동안 깨끗한 물과 오수, 나가는 물에 대해서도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네요. 이거마저도 깔끔하게 탁! 그러면 이렇게 깔끔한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밑에 보면은 자, 버튼을 누르면 수전이 보이네요. 이 공간은 뭐 남자들은 좋아하지 않을 것 같지만 나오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은 냉장고. 이 공간에는 아이스박스가 있어요. 고기나 음료수를 이 공간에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 제 기준으로 이런 그 ambient 조명 너무 깔끔해서 이쁘네요. 밤에 보면 더 이쁘겠죠? 이쪽에도 있고 심지어는 바닥에도 있어. 이야, 바로 이런 거지 뭐. 이렇게 근사한 공간들이 제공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물어봤어요. 이거랑 11인승이랑 어떤 게 더 많이 나가냐고 물어봤는데 압도적으로 캠퍼4 4인승 차량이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고요.
아래에는 2명, 그리고 이 위에 공간에 2명이 취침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4인 가족이라면 충분히 땀 흘리지 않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됩니다. 그럼 뒤에 공간도 한번 가볼까요? 이 트렁크를 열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죠? 뒤에는 어떤 공간이 제공될까요? 짜잔, 침대 같아. 그런데 중간에 버튼이 있어서 뭐 이거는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 그냥 시트 같은 기능. 그런데 이것만 있으면 제가 이걸 보여드리지 않았을 거잖아요. 놀라지 마세요. 자, 이 공간에서 여러분 근사하잖아. 딱 앉아서 평소에 좀 즐기기 힘들었던 좀 이렇게 비스듬히 앉아서요. 이 공간이 뭐가 있냐면 이 공간마저도 테이블처럼 쓸 수 있어요. 뭐가 있을까? 자신이 좋아하는 음료수를 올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아마 맥주가 있을 것 같아요. 맥주와 안주를 가지고 채워놓을 수도 있겠죠. 이런 공간들, 실내 안에서도 즐길 수 있는 테이블이 제공됩니다. 밑에 당연히 받침이 있고요. 설치하지 않아도 어떻게 작동되는지 이해 가시죠? 이렇게 해서 밑에는 높이를 조절할 수 있게 또 안쪽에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참 별거 아니지만 이런 아이디어 good이야. 이 테이블도 땀 흘리면 안 돼. 일단 땀 흘리면 안 됩니다. 짜잔. 우와, 이 정도면 캠핑 테이블 치더라도 이 정도면은 길이는 적당하고요. 폭은 한 뼘 정도 보통 테이블 큰 사이즈보다 좀 길어요. 근데 흔들리잖아. 그랬을 때는 바로 요 밑에 자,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그리고 뜨면은 이것도 가오상하잖아요. 그런데 요 뒤에 보시면 확장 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하게 고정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 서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공간에는 의자가 있습니다. 한 개만 필게요. 안에서 의자를 빼서요. 이거 의자 좋네. 이 릴렉스 의자인데 예전보다 많이 개선이 됐어요. 자, 이 의자 공간에서 저는 텐트를 펼쳤을 때도, 실내 침실 공간을 만들었을 때도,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 땀 안 흘렸어요. 여행 와서 땀 흘리면 가오 빠지는 게 아니라 결국 싸우게 돼. 편한 캠핑카를 즐길 수 있는 캠퍼4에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그럼 이것도 켜고 요것도 해보고 요것도 해보고 요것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건 어떻게 하죠? 이거 어닝이라고 하는데 어닝을 하기 위해서 벨크로를 풀고요. 뭔가 보면 돌리면 되겠죠? 뒤에 있습니다.
운전석 뒤에 도어에도 여러 가지 비밀무기가 있어. 무슨 회차리 같기도 하고요, 여의봉 같기도 하고 이런 도구가 있고요. 여기 분전반도 있습니다. 이런 데 있다. 저 밑에 보니까 이거 오수잖아. 오수가 나가는 호스가 보이네요. 이런 기능이 이쯤에 있다. 자, 이거 돌려볼게요. 아, 아이디어가 좋네. 아이디어가 좋아. 자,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잡고 하나, 둘, 돌려볼게요. 중간이 돌아가기 때문에 자, 얼마나 걸리는지 여러분 세보세요. 내가 생각해도 너무 잘해. 자, 이건 접이기 때문에 전문 같죠? 땀 흘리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서 땀 흘리지 않고 웃으면서 해야 돼요, 웃으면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죠? 그러면 예상보다 큰 공간이에요. 이거 어떻게 세울까요? 안쪽에는 뭐가 있을 거야. 짜잔. 오. 오. 자, 이게 뭘까요? 풀면 다리가 확장 다리. 높이를 조절하시고, 자, 여기 다리 쪽이요. 높이를 조절하시고 고정. 이쪽에도 있겠죠? 짠. 높이를 조정하고, 짠. 마무리. 아, 이거 혹시 누가 보시면 제가 예비 연습한 걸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단 한 번도 연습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진짜고요. 저는 캠핑 한 12년 정도 했는데, 아, 요거 좀 탐나네요. 너무 쉽잖아. 돌려서, 돌려서 내밀고 다리 두 개 하고 슬라이딩 테이블처럼 그냥 고정만 하면 몇 초 만에 나의 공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LED 라이트가 제공이 되어서요, 이거 밤에 좀 근사한 기능이 있어요. 근데 제 눈에 좀 아쉬운 부분이, 이런데 모기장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모기장이 이렇게 있으면 모기장을 막아 놓고 이 공간을 열어서 침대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이 공간을 완전히 밀폐하게 되면 큰 공간이 생기죠. 그래서 1층, 2층 다양한 공간에서 땀 흘리지 않고 여러분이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캠퍼4를 보셨는데요. 여행 가서 땀 흘리지 않고 언제든지 아빠의 진짜 이 착한 마음, 가족들을 편하게 하는 마음을 원한다면 이런 캠퍼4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다른 차량도 많습니다. 이 차량만 좋다는 얘기가 아니고 땀 흘리지 않는 레저가 필요하시면 캠퍼4도 한번 눈여겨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